와! 감독님! 와, 바글바글하다.
네, 안녕하십니까. 30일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토요일 이른 시간에 저희 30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저희 30일이 개봉한 지 며칠 있으면 이제 30일 정도 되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극장에서 찾아뵐 수 있게 된 것도 다 관객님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편안하게 많이 웃을 수 있는 영화입니다. 아무쪼록 많이 웃으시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30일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강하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냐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모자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강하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주말에 황금 같은 주말에 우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그 무대 인사, 감사 인사를 전하러 정말 모두가 출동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와, 근데 정말 빈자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가만히 계세요. 네, 빈자리가 정말 하나도 없이 가득가득 메워주신 이 관에 계신 약 1만여 명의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이제 여러분 영화 편하게 앉아서 편하게 웃다가 편하게 돌아가시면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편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감독님.
안녕하세요. 30일에서 장타코를 맡은 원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30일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인해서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댓글을 보니 두 번, 세 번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30회 봤습니다.
네,
무대 인사 30회입니다.
와.
대전부터.
그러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송해나!
네, 안녕하세요. 이번 30에서 애옥 역을 맡은 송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너무 기쁜 마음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재밌는 영화니까요. 많이 웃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홍남이 역할 맡은 황세인이라고 합니다.
와!
저희 영화 진짜 진짜 재밌으니까요. 오늘 힐링하시고 또 재밌는 감정 많이 갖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고영지 역할을 맡았고요. 주말 재밌게 보내시고 행복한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정부 짱! <laughs>
네, 안녕하세요. 홍나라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는 영화니까요. 2시간 동안 마음껏 실컷 웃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황금 같은 토요일을 저희 영화 보는데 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30일에서 나라의 아빠이자 네, 우리 조민 선배님의 네, 남편 역을 맡은 배우 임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네, 어차피 잘 됐으니까요. 그리고 코미디는 기대를 내려놓으시면 더 재밌으니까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고 난 다음에 재밌으면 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조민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소문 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극장 가격도 올라서 극장을 찾는 관객분들이 많이 줄고 있는데 저희 30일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의 마무리는 관객분들이라고 항상 생각하면서 무대 인사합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 배우분들이 너무 많아서 네, 인사들을 너무 짧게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오늘은 뭐 사은품도 없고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극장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감독님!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려요.